플렉스 현장.
아이고.
찍고 있어. 와, 구만 원짜리.
뭐야 이건?
구만 원짜리. 오, 오, 시작.
뭐야 이게?
인생은 말이야.
학생 학생 되게 어려 보이는데요? 학생 학생 아닌가?
빰빰빰빰빰빰 빰빰빰빰빰 빰빰빰빰빰빰 빰빰빰빰 빰빰빰빰빰빰 빰빰빰빰빰 빠바바바바밤 빠바바빰빰.
뭐야 이게? 아, 쟤네 뭐해? 애들이 약간 공부를 해야지. 그냥 뭐하고 뭐하고 랩을 왜 씌워?
나는
편의점 가서 스타킹을 사기에는 되게 민망했니? 어?
나는 나는 나는
이런 거 어디서 났어 이런 거는? 어?
나는 나는 나는.
나는 무슨 몇 살? 아니 친구들끼리 왜 그래? 하지마. 어? 오, 잠깐만. 어? 예, 그 친구들 둘이 그러지마. 왜 그래? 어? 어? 어. 저기 뭐지? 그 학교 어디야? 내가 가가지고 학교 폭력하게. 어? 어. 폭력을 하게 내가. 어? 뭐 하는 거야? 그 이상한 거 해가지고 랩을 지금 뒤집어 씌우고 그냥. 어? 난 또 그냥 뭔 그냥 어린애들 그냥 뭐 어디 그냥 어? 맛집 탐방인 줄 알았네 그냥. 어?